그렇다면, 그렇다면 나도 섬에 남겠어. 네 곁에 항상 있어줄게. 굉장하잖아, 당신들. 뭘 더듬거려? 이상하군, 이런 게. 멋진 연주였어, 노인 양반이. 그런 수금을 치는 모습은 샤논의 연주와 똑같지? 류톰섬 부근에서 당신들처럼 확실한 연주를 들을 줄은 생각하지도 못했어. 너희들 연주 굉장했다. 빠져들어 버렸어. 춤도 굉장히 멋졌어요. 정말 고마워. 이렇게 많이 굉장한 연주를 듣다니. 이 세상은 참으로 넓은 곳이야. 나라면 당신들에게 한 표 던지겠어. 이거 아버지한텐 비밀이야. 들린다니까. 어디가 이겨도 원망하지 않냐? 역시 우리들은 연주가 제일이야. 그 만젠타는 받아둔 거네. 이런 체험을 할 수 있어서 류톰섬에 잘 온 것 같아. 아까 연주, 레오노의 곡이죠. 역시 아는군. 숲바다의 메모리아라고 하는데 류톰섬에 전해지는 곡이라네. 믿을 수가 없어요. 설마 그런 연주가 있다니. 뭐 그냥 그런데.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에리제님, 로랜드씨, 연주 들으셨어요? 최고였어. 굉장했어요. 숲 바다의 메모리아 연주해주셔서 정말로 고맙습니다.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군. 그렇게까지 기뻐해주시니 연주가 명리에 다 아는 것 같구만. 깊은 인연과 투명한 푸름, 자연이 만들어내는 선명한 대조가 이전의 류톰섬의 아름다운 풍경이 눈에 선한 듯합니다. 에리제씨, 그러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섬에서 혼자 너무 외롭지 않나요? 추억에 매달리는 것보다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이 섬을 떠나 자유롭게 살아가는 건 어때요? 어? 아가씨. 어르신, 이제 발표하나 봐요. 아, 미안. 드디어 하나 봐. 회장의 여러분, 출연자 여러분, 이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알았나군. 정말 고맙군요. 자, 만젠트의 삼금과 선상 파티에서 연주를 맡을 사람은 과연 어떤 출연자일까요? 아, 우선 이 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시드 바트졸, 가히 웬디, 샤논 남매, 레이첼 앤 샤오 일단. 자, 이상 네 팀의 출연자가 동수의 표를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일류 음악가들을 물리치고 훌륭한 영광을 빛낸 팀은 맥베인 연주단입니다. 어, 진짜? 해냈어. 할아버지, 우나. 우와, 우승? 우리들 우승한 거야? 축하드립니다. 우리들이 보고 있었기 때문이야. 뭘? 개소리라는 건가? <laughs> 그러면 맥베인 연주단 여러분, 무대로 올라오시죠. 어, 축하합니다. 단장인 맥베인 씨, 한 말씀 하시죠. 저희들의 연주를 평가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지금 연주한 곡은 숲 바다의 메모리아라고 하는데, 이 섬의 아름다운 자연을 찬송하고 그 유명한 작곡가 레오네 에프 리히타가 오십 년 전에 남긴 곡이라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지금은 그 자연의 흔적이 없지만 곡을 듣고 그때의 섬 모습을 상상해 주신다면 더 이상 기쁜 일은 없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내일의 선상 연주도 열심히 해주세요. 그럼 오디션의 마지막 장식으로 당주인 류씨가 한마디 인사말을 하시겠다고 합니다. 에헴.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 장시간 지켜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도 계속 지켜보았지만 역시 여러분이 추천하신 음악가 여러분들답게 모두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특히 우승한 맥베인 연주단에게는 개인적으로도 감사드리고 싶소. 설마 그 레온의 곡이 이 류톤 섬에 남아있었다는 것은 정말 고맙소. 이렇게 기쁜 발견은 없을 것이오. 나는 약속하겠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레오네가 참여한 이 아름다운 류톰 섬을 더더욱 아름다운 섬으로 개발할 것을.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나는 결정했습니다. 스파다의 메모리아를 류톰 섬의 국가로 결정했습니다. 언제부터 나라가 된 거지?
기분이 좋지 않구만. 레오네도 약간은 기뻐하겠죠. <laughs> 맥베인 일단 여러분에게는 내일 선상 파티에서 연주를 부탁하겠습니다. 상금인 만젠트는 파티가 끝난 후 전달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와, 만젠트. 이거 진짜 주는 거 아니겠죠? 오디션은 맥베인 연주단의 우승으로 막을 내렸지만 마지막 리시의 말은 옛날 유툼섬을 아는 에리제들에게 있어서 참을 수 없는 폭언이었다. 그런 심중을 느낀 볼트 일행의 마음도 아팠다. 우승하니까 좋긴 하지만 왠지 복잡한 기분이야. 인사를 들으면 왠지 연주할 기분이 사라져버려요. 할아버지, 거절하고 돌아갈까요? 팔아들인 것을 전제로 출연했잖나. 그럴 순 없지. 게다가 리시는 영 아니지만 이 파티가 왠지 마음에 드는구나. 마음에 든다고요? 리시가 얼마나 나쁜 놈인지는 아까 너무나도 잘 알게 됐지. 게다가 어제 식료품 한 건만으로도 생각해보렴. 그렇게 지독하게 일을 하는 사람이 아무것도 바라는 것 없이 이렇게 많은 돈을 들여 파티를 열 리가 없지. 놈이 이기되는 요소는 하나도 없어. 게다가 우리들한테 만젠트도 준다고 한다. 뭔가 냄새가 나지 않나? 굉장히 냄새가 나요. 그렇지. 결국 어딘가에 리시가 그럴, 그릴 만한 계획이 이 파티에 숨어 있다는 게지. 응, 틀림없이. 그것이 있다고 한다면 선상 파티야. 약간 위험하긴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 펜케트에 타서 리시의 정체를 밝혀보자꾸나. 그렇군. 할아버지는 다 계획이 있구나. 뭐 이대로 방치해두면 초대객에게 위험이 가는 것은 물론 우선 틀림없을 거야. 우리들처럼 사전에 경계하고 있는 자가 배에 타고 있으면 피해를 막을 수 있을지도 몰라. 할아버지, 이것은 전에 라고스 팔마에서 말했던 진정한 예술인의 일이라는 거군요? 그래. 가끔은 정의를 지키기 위해 사람들을 구하여 악과 싸우지 않으면 안 된다 라고 하는 거지. 멋져. 뭐 폴트? 멋져가 아니야. 대체로 아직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어. 어, 뭐라는 거야? 너무 나쁜 쪽으로 생각하는 것도 말이 꼬이기만 할 뿐이잖아? 그래, 지금 말이 엄청 꼬여. 항상 보잘것없는 일로 싸우고 있는데 이럴 때만 사이가 좋다니까.
에리제 씨나 로랜드 씨의 기분을 생각하면 그런 말이나 할 때가 아니잖아요? 우나가 말한 대로다, 폴트. 맥 할아버지도. 으차. 자, 우나 말, 말대로지. 틀림없이 지금쯤 에리제 씨 혼자서 슬퍼하고 있겠지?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뭐냐면 지금 우리들이 이렇게 신나고 떠들지만 어, 에리제는 아까 그 폭언을 들었기 때문에 슬퍼하고 있을 것이다. 뭐 이런 거겠죠. 어? 로랜드 씨! 그렇게 급히 왜 그래요? 에리제를 모르나? 에리제 씨? 에리제. 리씨가 인사할 때 도망쳐서 보이지 않는데. 역시 리씨의 말이 쇼크였었군. 류톤 섬의 자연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가슴 아픈 이야기였으니까. 그애 새파랗게 질린 채 떨고 있었어. 리씨 이놈 용서할 수 없어. 우리들도 찾아볼게요. 응, 그러자. 미안. 은혜는 꼭 갚겠어. 그래요. 일단 여긴 없겠죠. 우승 축하드립니다. 저 강력해버렸어요. 맥베인 연주단의 팬이 돼버렸어요. 아, 젊은 여성의 팬이라면 대환영이지. 할아버지. 헤헤. 아, 근데 에리제 씨는 어딨나? 에리제 씨요? 어디서 쉬고 있겠죠 뭐. <laughs> 잠깐만. 샤논 남매의 예능도 좋았지만 당신들의 연주에는 비교될 수 없을 거요. 역시 로제트 할아버지 아는 분이구만. 음. 오늘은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 리시님은 바쁘십니다. 중요한 회의? 뭔 작당을 하고 있긴 있나봐요. 예. 제가 알 순 없지만. 어, 여기 있네? 여러분, 로랜드 씨가 걱정하고 있어요. 네. 잠시나마라도 로랜드 씨와 함께 이 섬을 나가는 꿈을 꾸고 있었어요. 그런 꿈 같은 건 아버지가 섬을 판 건 잘못이었어요. 그리고 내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리제 씨가 무슨 죄가 있겠어요. 나쁜 건 리씨예요. 아닙니다. 그때 만약에 섬을 팔지 않았더라면 류톰 섬은 지금도 실록이 넘치는 아름다운 섬이었을 거예요. 에리제! 언제까지 그런 쓸데없는 말을 해야겠니?
로랜드. 에리제, 잘 들어. 네가 하는 말은 뭐 하나 맞질 않아. 웃기지 마. 손을 뗀 지금 와서 그때라고? 만약이란 말은 하지 마. 섬은 리시의 것이야. 언제까지고 자신의 것으로 생각할 거지? 그게 다 네 마음이라는 거지. 그치만, 아, 굳이 말하자면 너는 말이야. 결국은 말이야. 섬을 리시에게 판 아버지를 미워하니까 자신을 아버지와 다르다고 생각할 뿐이야. 섬에서 허드렛 일을 하러 돌아온 것만으로도 아버지와는 다르다고 생각하는 건가? 이 섬을 누구보다 사랑하는 거라고 생각하나? 그럼 섬을 울면서 떠난 사람들은 섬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야? 대답해, 에리제. 이 섬에 갇혀 아버지를 미워하고 섬을 생각하는 것이 네가 생각하는 섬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의 자살한 거니? 그냥 난 견딜 수가 없어서. 아버지가 섬을 팔지만 않았더라도 섬은 변하지 않아. 우리들의 추억의 섬은 언제까지 변하지 않는다고. 네 아버지도 섬의 모두를 생각해서 여러모로 고민해서 결정한 일이야. 나는 알고 있어. 그때 동장이 섬을 손에 떼기로 결정하지 않았더라면 우리들은 해적손에 모두 죽었을 거야. 너는 그렇게 된 것이 낫다고 생각하나? 리시의 연설로 슬퍼할 필요는 없어. 알겠어. 마을과 숲이 사라지고 바다밖에 남지 않을 텐데. 이 이상 개발이 계속되어 버리면 그 바다마저 없어져 버릴 거야. 그래서 적어도 나만큼은 여기에 남겠어. 에리제. 선상 파티가 열리는 뱅케트호의 기적이야. 저는 일하러 돌아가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나도 섬에 남겠어. 네 곁에 항상 있어줄게. 나에게 당신은 필요 없어요. 미안해요. 어! 까였어. 하하. 훌륭하군. 자나. 로랜드. 잠시 머리 좀 식힐게.
도중까지는 느낌이 좋았었는데, 나도 감동했었는데 이상하네. 저렇게 열심히 섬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반했다는 것밖에 기억이 나질 않아. 뭐 이런 거라니까. 이런 게 아니에요. 잠시 에리지와 이야기해보고 싶어요. 아무리 그래도 로랜드 씨는 불쌍해요. 아, 로랜드 어디 갔니? 로랜드. 로랜드 어디 갔니? 어, 로랜드.